해병대 기수 청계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자 칠십육 회차 자 코파 아메리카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일단 앞에 보시다시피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 뭐 강팀과 약팀의 전력 차이가 좀 나는 나라로 자 일단 두 경기를 준비했지만 그래도 안전한 선택지를 위해서 제가 이 경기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으니까 앞에 보시다시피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하는 해병사나이의 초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첫 번째 경기 미국과 볼리비아 경기로 자 코파 아메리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개최국 시작은 미국 홈에서 치르죠. C조와 C조. 일단 뭐 당연히 미국 쪽으로 많이 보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침 일곱 시에 알링턴 미국이라는 구장에서 경기를 치르고 현재 미국과 볼리비아 뭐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한번 보시면은 자 미국은 사삼삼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 있겠고, 그에 반면 볼리비아는 자 파이브백으로 오삼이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해외 배당 흐름은 자체는 뭐 일반승이 거진 뭐 똥배당 정도의 배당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이 점 오 마인 기준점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점 오 핸디캡 보시면은 자 일단 역배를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쭉쭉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볼리비아는 정배를 이 점 오 풀엔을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점 오 어느 기준으로 국내가 발매가 되죠. 이 점 오 기준에서는 당연히 오버 쪽으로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해외 구매 지표까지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이 경기 만 삼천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미국 쪽으로 팔십칠 퍼센트, 볼리비아 쪽은 팔 퍼센트, 무승부는 오 퍼센트 정도로 미국 쪽으로 모든 데이터는 압도적으로 몰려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보시면은 자 미국은 사삼삼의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라이트 풀리시 레이나를 활용한 공격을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아론슨하고 무사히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볼리비아는 사일삼일, 아까는 제가 오, 파이브백으로 가지만 일단 두 가지의 변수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일삼일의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테르케스로하고 바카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백업 자원인 메나초의 활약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죠. 자, 결론까지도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미국은 그렉 벌러 감독 부임 이후 자신의 들이 해볼만하다고 생각되는 팀들에게 강력한 전방 압박을 통해서 상대 높은 진영에서부터 볼 소유권을 되찾는 이후 그 지점에서부터 상대 페널티 박스 안쪽 공간을 공략해 들어가면서 득점포를 가동하는 전술이 팀에 완전히 자리 잡은 상태죠. 이러한 미국 선수들이 강도 높은 전방 압박을 볼리비아 선수들이 극복해낼 수 있을지 의문이고, 교체 자원 역시도 후반전에 교체 출전할 때마다 쏠쏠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아론슨하고 무사의 배치 자원으로 보여주긴 미국의 교체 전력이 더 우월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이 이번 대회 개최국이기도 하고 수많은 홈팬들 앞에서 선수들이 동기부여를 충만한 심리 상태를 유지하며 눈에 불을 켜고 있는 경기장에서는 뛰어다닐 공산으로 봐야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미국 쪽으로 몰빵을 하겠습니다. 미국 승, 미국 일 점 영 마인승, 이 점 오 마인승, 오버까지 한 줄로 다 추천을 한번 첫 번째 경기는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시기 전에 짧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우루과이와 파나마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침 열 시 마이애미 미국이라는 우루과이 홈에서 자 파나마, 아, 우루과이 중립구장이죠. 미국 마이애미 구장에서 둘 다 중립구장에서 경기를 치르는 우루과이와 파나마의 C조의 C조 경기고, 밑에 보시다시피 우루과이와 파나마의 뭐 예상 전술가 라인업을 보시면 우루과이는 사삼삼의 현재 예상 전술가 예상 라인업, 그에 반면 파나마는 삼사이일의 현재 예상 전술가 예상 라인업을 한번 보실 수 있겠고, 자, 그리고 해외 배당 흐름까지도 한번 보시면은 일단 정배는 우루과이 쪽으로 일 점 삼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파나마는 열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그에 반면 무승부마저도 현재 다섯 배당 이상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이 점 오 어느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이 경기 구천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전부 다 지표는 우루과이 승과 오버 쪽으로 모든 지표가 몰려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은 우루과이는 사 사 이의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다미아니, 고메즈, 폰세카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백업 자윙 아코스타의 활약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봐지고, 그에 반면 파나마도 사일사일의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윙포워드 로드리기스하고 전방 원톱 게, 게레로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곤돌라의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결론까지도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우루과이의 고메즈하고 폰세카의 콤팩트한 연계 플레이 패턴을 통해서 페널티 박스 측면 하프 스페이스 지역에 침투해 들어가는 공격 패턴을 파나마의 중, 수비진들이 페널티박스 부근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자, 그리고 우루과이 대표팀은 마르셀로 비엘사 감독 부임 이후 전체적으로 많은 활동량을 선수들에게 주문하고 있기 때문에 전방 압박을 통한 적극적인 공격 패턴과 공격 수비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공격력이 선보일 전망이죠. 이러한 우루과이 경기 운영 컨셉과 파나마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휘말리며 경기 주도권을 우루과이 선수들에게 모두 허용할 것으로 높아 보이는 매치업으로 판단되고, 이 경기는 우루과이 승과 언더로 자, 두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경기 저의 뭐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없습니다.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